우리 어제 아침에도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크고 참으로 크신 일을 많이 행하셨다. 그런데 그 크신 일 가운데 가장 어미하고 존귀한 일 한 가지가 있는데 그 일이 어떤 일인가? 그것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일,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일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이든지, 이 일이 얼마나 어미하고 존귀한 일이든지 4절은 이 사실을 뭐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의 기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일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다고요? 기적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정말 그렇죠. 왜? 완전히 죽은 우리를 새 생명을 주셔서 영원히 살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것이야말로 기적 중에 기적인 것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처럼 크고 놀라운 일, 이처럼 어미하고 존귀한 일을 행하시고 우리에게 뭘 요구하셨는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그 엄청난 은혜를, 그 엄청난 선물을 거저 값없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는 딱 한 가지만 요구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4절 다시 보세요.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다. 이처럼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딱 한 가지 우리에게 요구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이 은혜를 너희가 잊지 말고 기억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시고 오직 한 가지만을 원하시는데 그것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신명기 15장 15절에서 말해요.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엄청난 것을 주시고 요구하시는 딱 한 가지 하나님의 소원, 그 소원을 들어드리지 못하고 그 은혜를 얼마나 자주 잊어버리는가 하는 것이. 이런 말이 있죠. 미움은 바위에 새기고 은혜는 강물에 새긴다. 정말 우리가 그래요. 그렇게 잊어버리라고 말하는 미운 마음, 이런 것들은 바위에 새기고 잊어버리질 않아요.
그러면서도 그렇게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은 강물에 새기고 금방 잊어버려요. 그냥 강물을 흘러가면 아무리 그 바위에 큰, 그 강에 큰 돌멩이를 던져도 어때요? 금방 그 흔적이 물 한 방울 팍 한번 튀기고 나서는 다 없어져 버려요. 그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 사랑을 마치 무엇인가를 강물에 새기듯 너무 쉽게 잊어버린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배은망덕한 우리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이사야 17장 10절에서 이는 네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욕심으로 인해서 죄를 지음으로 그 형상을 잊어버렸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그로 하여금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값을 값없이 아무 대가 없이 치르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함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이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너무나 쉽게, 너무나 자주 잊어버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의 나 된 것이 마치 내가 잘나서 된 것처럼, 내가 노력해서 된 것처럼 생각하는 우리의 교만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것까지도 아시고 신명기 8장 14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네 마음이 교만해져서 혹시라도 내가 너에게 베푼 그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릴까 내가 염려한다. 무슨 말이에요? 결국 내가 너에게 베푼 그 은혜와 사랑을 잊지 말라라는 것이. 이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경 같이 읽으면서 확인해 볼까요? 신명기 8장 19절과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너희는 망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살라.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고 그 말씀에 청종하며 살면 어떻게 됩니까? 역시 성경 같이 읽으면서 확인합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한 구절 더 읽어볼까요? 신명기 7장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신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감사하면서 찬송하며 살면 어떻게 된다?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무서운 말씀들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그 말씀들을 바꾸기만 하면 놀라운 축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너희가 잊어버리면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 말씀을 뒤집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기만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부탁하십니다. 뭐라고? 역시 성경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12절 13절 말씀 시작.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새 하루를 주시고 우리에게 부탁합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땅에서 구원해 낸 하나님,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 너희는 오늘 하루도 조심하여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라. 어떻게 살라는 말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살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기만 하면 어떻게 한다? 내가 너희를 천대까지, 천대까지 하나님의 인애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해 주겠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로 원하세요? 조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찬송하며 살아보세요. 그로 말미암아 나는 나 한 사람도 책임질 수 없지만 그렇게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대까지 베풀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